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윤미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또 문제 풀면서 재미난 얘기 들어볼 건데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역사 퀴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퀴즈. 출발할게요. 첫 번째 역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쓴 난중일기에는 당시에 긴박했던 전투 상황뿐만 아니라 어머니에 대한 언급이 100여 차례 이상 등장합니다. 이 전쟁 속에서도 팔순 노모의 안위가 걱정되었던 이순신 장군은 틈날 때마다 어머니에게 안부를 전하고 문안을 드렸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난중일기의 첫 권, 첫 번째 기록이 어머니에 대한 안부였을 정도로 우리 이순신 장군의 효심은 지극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1593년 6월 12일에 쓴 일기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계사년 6월 12일 아침에 이것을 10개 정도 뽑았다. 머리에 이것이 나는 것은 괜찮지만 늙으신 어머니가 나의 이것을 보시고 마음이 상하실까봐 뽑을 따름이다. 이 대목만 봐도 어머니를 생각하는 장군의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전쟁 속에서도 팔순 노모의 안위가 걱정되었던 이순신 장군은 틈날 때마다 어머니에게 안부를 전하고 또 문안을 드렸다고 합니다. 특히나 어머니를 뵈러 갈 때 어머니가 자식의 나이를 의식하지 못하도록 꼭 하는 행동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머리에 난 이것을 뽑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머리에 있는 걸 뽑았다고 하면은 <laughs> 아주 뭐 범위는 좁혀지는데, 예.
<laughs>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어머님이 보셨을 때 마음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야, 이것까지.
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 막 이 생각하는 깊이가 진짜 깊으신 것 같아요.
네. 다르죠, 다르죠.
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무엇을 뽑았을까요?
<laughs>
예. 저도 어릴 때 엄마 이거 뽑은 기억이 나요.
아, 엄마, 저도요. 이거 좀 뽑아주라 해가지고 그때는 사실 몇 가닥이 없으셨는데 지금 너무 많아서 못 뽑아요.
응. 응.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자, 어머니의 무엇을, 아니, 어머니께 아니지. <laughs> 자, 본인의, 예, 자식의 나이를 의식하지 못하도록 한 행동이었다고 합니다.
<laughs> 본인의
아, yeah. 호기심 많던 아이의 책장 속 깊은 새벽 모두 잠들면 다시 눈 뜨지. Wake up, wake up. 꿈 많던 나의 작은 friend. 시간이 가도 여전해. 세상은 참 많은 게 변했지만 When the moon shines bright 너의 하루를 들려줘. 밤을 새워도 좋아.
어릴 적 그때처럼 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올려주시면 됩니다.
I'm your friend. I'll be there. 낯선 저 별 너머 손을 잡고 달려. I'ma go anywhere.
Sweet Dreams, Red Velvet이었고요. 자, 정답은 뭔가요?
정답은 흰머리였습니다.
네, 아유, 우리 또 아들이 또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었구나 할까봐 흰머리를 뽑았다.
아, 진짜. 효심이 정말 가득합니다.
오, 이건 진짜 몰랐던 얘기입니다.
네.
예. 지금은 이제 그 탈모 이런 것 때문에 뽑는 게 안 좋다고 그러니까 이제 추석 얼마 안 남았잖아요.
<laughs> 그렇죠.
부모님 뵈러 갈 때 염색을 하고 가는 것이, 예, 예.
아, 그러니까. 네, 이게 현대식이고 <laughs> 옛날에는 네, 그랬네요.
<laughs> 너무 나이 들거나 그 자식이 늙어가는 모습 별로 좋아하진 않으시니까.
맞아요. 마음 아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꾀죄죄하게 다니는 것도 싫어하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깔끔하게.
화장 좀 하고 다녀 막 이러면서 <laughs> 옷 좀 예쁘게 입고 다녀라 막 이러면서 잔소리 하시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염색하고 가는 거, 이것도 하나의 효일 수 있겠네요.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정말 효심이 지극하셨다. 그렇다면은 이제 동화 퀴즈로 가볼까요?
출발할게요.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오늘은 띠띠용 수프 이야기입니다. 찬바람이 휘잉휘잉 부는 들판을 나그네들이 터덜터덜 걷고 있었어요. 와, 저기 마을이 있어. 다행이다. 이제 뭐 좀 먹을 수 있겠지? 마을에 들어선 나그네들은 첫 번째 집 문을 두드렸어요. 굶고 지친 나그네들입니다. 저희에게 먹을 것을 좀 나눠주시겠어요? 나그네들이 문 밖에서 사정사정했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죠. 나그네들은 두 번째 집 문을 두드렸어요. 국자를 든 아주머니가 문을 열었죠. 이틀 동안 빵 한 조각도 먹지 못했습니다. 혹시 먹을 것이 있다면 조금만 나눠주실 수 없을까요? 안 됐지만 우리 먹을 것도 모자라요. 아주머니는 문을 쾅 하고 닫아버렸어요. 온 동네를 돌아다녔지만 아무도 나그네들을 맞아주지 않았죠. 나그네들은 줄임배를 잡고 우물가에 걸터 앉았어요. 두 사람은 머리를 맞대고 쑥덕쑥덕 하더니 마을 사람들이 들으라는 듯 큰 소리로 떠들어댔어요. 우리 이거 수프나 끓여볼까? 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그 수프 말인가? 그렇지. 이것은 여기에 준비가 되어 있고 이런 이런 솥이 없구만. 어허, 이거 참 커다란 솥만 있으면 몸에도 좋고 기가 맛있게 맛있는 이것 수프를 끓일 수가 있을 텐데 말이야. 그 소리를 들은 한 남자가 커다란 솥단지를 들고 나왔어요. 여보시오, 정말 이것으로 수프를 끓인단 말이오. 나그네들은 솥에 물을 붓고 불을 지폈어요. 물이 부글부글 끓어오르자 깨끗하게 씻은 이것 하나를 집어넣었죠. 자, 이제 펄펄 끓이기만 하면 정말 맛있는 이것 수프가 될 거야. 나그네들은 큰 소리로 호들갑을 떨었어요. 마을 사람 몇몇이 나와서 이 모습을 지켜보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이런 당근이 없구만. 당근을 넣어야 훨씬 더 기막힌 맛이 나는데 없으니 할 수 없지. 우리 집에 당근이 있어요. 아이가 쪼르르 달려와서 당근을 주었죠. 좋은데 양배추가 빠져서 너무나 아쉽군. 양배추를 넣으면 훨씬 달콤해지지만 할 수 없지.
한 아주머니가 슬그머니 손을 들고 양배추를 가져다 주었죠. 조금 뒤 다시 맛을 본 나그네가 크게 한숨을 쉬었어요. 어허, 소고기 한 점만 있으면 정말 완벽한 수프가 될 텐데. 구경하던 마을 사람들도 덩달아 애가 타기 시작했어요. 그때 정육점 주인이 번쩍 손을 들었어요. 소고기는 나에게 맡기시오. 내 얼른 가서 가장 좋은 고기를 가져오리라. 마을 사람들은 너도 나도 웅성거리면서 집에 있는 재료들을 가져오겠다며 흩어졌어요. 버섯, 감자, 토마토 등 온갖 재료가 솥 안으로 퐁당퐁당 들어갔죠. 이제 곧 이것 수프를 먹을 수 있겠지? 나그네들이 수프를 나누어 주었어요. 와, 정말 맛있어요. 놀라운 솜씨로군. 맨들맨들한 이것 하나로 이렇게 훌륭한 수프를 끓이다니 다 같이 먹으니 더 맛있어. 나그네들은 이것 수프를 먹으면서 말했어요. 이것 수프는 누구나 끓일 수 있어요. 함께 나누는 마음을 듬뿍듬뿍 넣으면 된답니다. 여기서 문제. 나그네들이 깨를 내어 끓인 이것 수프. 맨들맨들한 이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아, 네.
<laughs>
<laughs> 연극을 했네요.
네, 그러니까요.
한마디로. 예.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모으고 그래서
아우, 몸에 좋아요. 이러니까 이제 너도 나도. <laughs>
진정한 수프를 끓이게 됐다.
그랬네요.
함께 나누는 마음을 듬뿍 넣으면 된다.
네.
요게 아마 전하고 싶은 얘기지 않을까 싶은데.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무슨 수프였을까요, 여러분? 요게 그냥 맨들맨들하다.
맨들맨들하고 이 좀 손쉽게 구했네요. <laughs>
요거를 전 처음 들어보거든요, 이거.
아, 그래요? <laughs>
아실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그러니까 거기 지나가다가 있어서 그냥 거기 손쉽게 그걸 넣어서.
그러니까. 그 거제도에 요 유명한 해수욕장이 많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있죠, 있죠, 여러분.
<laughs> 예.
그리고 저희가 또, 예, 힌트곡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못 들으실까봐. 지금 문자 통합 시스템 네트워크 장애로 인해서 문자 소통이 조금 불편함이 있어요. 여러분 올려주시는 게 지금 안 보여가지고. 그래도 방송에 크게 지장 없고 그대로 함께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복구되는 대로 당첨자는 또 개별 연락 드릴 거니까 여러분 요 정답은 지금 맞춰주셔도 됩니다. 주셔야 돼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찾아서 난 길을 떠난다. 나는 돌멩이 이리 치고 저리 치어도
이렇게 힌트송을 드리는데 맞춰주셔야죠.
<laughs> 너무 잘 들려요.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보내주세요.
찾아서 내 사랑 찾아서 나는 자유로운 새처럼 맘껏 하늘을 날고 싶어. 굴러 난 굴러간다. 내 몸이 부서져 한 줌의 흙.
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땡땡땡 스프.
<laughs>
예, 오늘 처음 들어보는 동화인데 저도 과연 나그네들이 끓인 이것 스프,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나는 돌멩이. <laughs> 돌멩이였습니다.
돌멩이 스프였습니다.
네.
예, 그거를 이제 끓이는 시늉만 하고 있으면, 예, 옆에서 이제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이게 옛날에 마을이어서 가능하지 않았나. <laughs>
<laughs> 그래서 맛있는 스프가 됐다.
네. 소고기까지 넣은 스프를.
예, 뭐 이것저것 다 갖고 와서 넣으셨으니까.
<laughs> 네.
네. 가서 달라고 했을 때는 안 줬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그렇게 건강하고 맛있고 엄청 좋대 하니까 이제 먹을 수 있게 됐죠.
예. 여기는 이제 같이 하게 됐네요.
예.
네.
<laughs>
돌멩이 수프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갈 텐데, 우리 이제 넌센스 한번 풀어봐야 되겠죠?
네. 아우, 시작해볼까요? 세 번째 스토리 퀴즈 넌센스 문제입니다. 아라씨, 오늘은요, 나라와 관련된 넌센스 퀴즈 준비했습니다.
네. 나라. 아, 나 약한데, 나라는.
자, 먼저 몸풀기 문제 나갈게요.
네.
베를린 아시죠? 이 베를린에서는 물을 마시면 안 된대요.
네.
왜일까요?
아, 나 이거 들은 적 있는데.
한 것 같죠? <laughs> 뭘까요?
예, 한 것 같은데.
<laughs> 3, 2, 1.
물을 마시면 안 되는. 아, 이거 했었는데.
<laughs> 정답은 독일 수도.
어. <laughs>
<laughs>
아, 그래, 이거 했어.
에, 독일 수도였잖아요.
아, 예. 바로 탁 튀어나와야 되는데. 아, 맞네.
<laughs> 네.
독일 수도. 맞아요. 예.
그렇다면 오늘의 본격적인 문제 나갑니다.
네.
여러분, 이 나라에 가면요, 헤어질 때 무조건 머리로만 인사를 해야 된대요.
네. 음. 음.
헤어질 때 머리로만 인사해야 하는 나라, 과연 어디일까요?
<laughs> 참, 네. 예. 다 보고, <laughs> 허탈한 웃음이 나왔습니다.
예.
자, 독일 수도도 마찬가지죠, 뭐.
아, 도시라고 해야 하나요?
예, 그러니까.
이 도시? 이 도시.
네, 그래야 되겠네요.
예.
헤어질 때 머리로만 인사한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도시, 도시.
그러네요. 예.
이 도시 어디일까요?
이 외국에 있는 이 도시네요.
예. <laughs>
<laughs>
들으면 참 허무하긴 한데 그래도 우리 초등학생들이 좋아하잖아요. 예, 이런 거.
<laughs> 요즘 또 요 도시가 핫해요.
예.
<laughs> 아시죠?
<laughs>
달콤히 찍어 문빛이 퐁듀 보이기 시작하는 메색도 예민해진 걸 느껴 뚜렷한 색감과 여섯 번째 감각
먹어봤어요?
아, 못 먹었어요.
나도 엄청 인기라고 그러던데.
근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아, 진짜?
네.
오.
<laughs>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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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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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더 보여줘 down down down
샤이니 View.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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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너무 아름다운
헤어질 때 머리로만 인사하는 도시.
데려가줘 더 보여줘 down 더 보여줘 너무 아름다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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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저 하늘을 곱게 접는 이 바다 병에 담는.
네, 샤이니의 View였고요. 자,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두바이. <laughs> 두바이였습니다.
<laughs> 두바이 머리로만.
<laughs>
<laughs> 어머머머.
이런 허탈한 웃음 좋아요.
허탈하기도 하고 어머 이렇게 억지를 부리나 전 싶긴 한데, 지금 문자 통합 시스템 네트워크 장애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 문자가 지금 안 보여서 <laughs> 같이 얘기를 못 해가지고 얼마나 허탈해 하셨는지를 좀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예. 네. <laughs>
그 점이 조금 답답하긴 하네요.
네.
두바이가 근데 지금 보니까 날씨가 와, 체감 온도 41도.
40도가 진짜 어떡해.
<laughs> 야, 어떨지 지금 상상이 안 간다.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래도 가보고 싶은 나라다.
왜?
<laughs> 초콜릿도 먹어보고 싶다.
<laughs> 초콜릿이 엄청 유명하더구만요, 요즘.
그러니까요. 요즘 핫하더라고요.
와.
구하기도 힘들다고.
근데 왜 그렇게 유명해진 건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불쑥, 예.
그러게요. 이색적일 것 같아요. 예.
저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요즘 이게 유행이야 라는 얘기만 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우리말 어원에 관한 문제 남겨져 있죠?
출발할게요. 마지막 문제, 우리말 어원에 관한 퀴즈입니다. 이것을 찌르다 라는 표현은요, 어떤 문제의 핵심을 지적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어디서 유래가 된 걸까요? 원래 이것이란 말은 활쏘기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이 활쏘기를 할 때 과녁의 한가운데를 일컫는 말이 바로 이것인데요.
네.
이것의 뜻은 훨훨 나는 새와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 앞에 말은 옛날에 민첩한 솔개를 의미하는 말이었고요.
음.
뒷말은 고니를 뜻했다고 합니다.
아.
둘 다 굉장히 높이 날고 민첩하기 때문에 여간에서는 활로 맞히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과녁 중에서 가장 맞히기 힘든 정중앙을 이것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음.
그런데 활 속에서 나온 말이면 이것을 맞히다라고 해야 하는 표현인데 왜 찌르다라고 하는 걸까요?
음. 아, 그러네.
그 이유는 찌르다라는 동사에는 감정을 세게 자극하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래서 문제의 핵심을 지적하다라는 것은 의미상 적절하기 때문에 그렇게 쓰이게 된 겁니다. 이것을 찌르다 라는 말은요, 어떤 문제의 핵심을 지적한다라는 뜻인데요. 이 활쏘기를 할 때 가장 맞히기 어려운 과녁의 한가운데를 일컫는 말에서 유래됐습니다. 이것을 찌르다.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그러니까 솔개를 의미하는 말과 고니를 의미하는 말.
네. 그게 이건 거죠.
그게 합쳐 솔개고니란 얘기잖아요. <laughs> 솔개고니를
<laughs> 솔개고니 맞아요. <laughs> 네. 요게 솔개고니.
찌르다.
예.
그렇게 말이 됐단 말이에요? 이야, 이거 진짜 신기하네.
맞습니다.
신기한데요?
얼마나 빠르면 예.
솔개가 그렇게 민첩한가? 아, 고니도 진짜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예.
솔개는 엄청 높이 날고.
그렇죠.
그래서 나온 말입니다.
네.
예. 근데 솔개 고니를 맞히다가 아니고 솔개 고니를 찌르다고 한 것도 이런 감정을 세게 자극하다.
찌르다.
왜 우리가 폐부를 찌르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오, 찌르다가 그런 말이구나.
그렇답니다.
찌르다란 말에 대해서도 오늘도 또 새롭게 알게 되네요.
<laughs>
하지만 이 솔개고니를 <laughs> 맞춰야 되는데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이에요. 어떤 문제의 핵심을 지적한다라는 뜻.
에서 일어나 눈을
야, 활쏘기 할 때 가장 맞히기 어려운 과녁의 한가운데를 일컫는 말.
뜨는 똑같은 풍경.
뭡니까, 여러분?
난 문을 열고 네모난 테이블에 앉아 네모난 조간신문 본 뒤 네모난 책가방에 네모난 책들을 넣고 네모난 버스를 타고 네모난 건물 지나 네모난 학교에 들어서면 또 네모난 교실, 네모난 칠판과 책상들, 네모난 오디오, 네모난 컴퓨터 TV, 네모난 달력에 그려진 똑같은 하루를 의식도 못한 채로 그냥.
숨만 쉬고 있는.
네, 화이트의 네모의 꿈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솔개고니를 맞춰주시는 문제였어요.
네. 이것을 찌르다.
정답은
정곡을 찌르다 였습니다.
정곡을 찌르다.
네.
와, 이 말이구나.
아, 정곡 찔렸어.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게 솔개곤이었어요. <laughs>
<laughs> 양궁, 활 속에서 나왔다는 거, 이것도 새롭게 오늘 또
그렇죠. 맞아요. 정중앙을 정곡이라고 한대요.
정곡을 찌르다. 이 정곡을 찌르다는 뭐 우리가 충분히 알고 있지만 정곡이 솔개곤이라는 건 오늘 새롭게 한 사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도 즐거웠고요.
네.
우리 또 다음 주 기대하면서 예민 씨 보내드릴게요.
다음 주에 뵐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Breathe in, 숨을 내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들려온 한마디 조금 더 힘을 내라고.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었어. 오늘의 나를 위해서 남과 다른 시선에 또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